한 3분 정도만 말씀 좀 해주세요.
우리 회장님 3분 정도 말씀해 주세요.
예.
젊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예.
자, 이거
말씀하시면 돼요. 예, 예.
이게 뭐죠?
마이크야. 여기. 그림 지금 엄청나게 좋아요.
예?
예. 그림이 너무나 좋아요.
예.
예.
제가
소감.
소감.
오늘 여기 왜 모셔 계신?
이 좋은 나라에 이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나와주신다는 게 감사합니다.
예. 아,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때는 너무 몰랐어요.
맞아. 그때 없었어.
근데 지금 이 젊은 친구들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걸 느낄 수 있고, 앞으로는 이런 나라를 만들면 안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또 저기, 그냥 말씀하시면 돼요. 예, 예.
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열심히 한번 해내 봅시다!
예, 감사합니다.
야, 영대.
예.
동지, 주세요, 동지.
예, 예.
한 말씀. 마이크.
아, 여기 지금 촬영해놓고 그러면은 10년, 20년 가가지고 국가 유공자가 된다니까.
저 끝에 우리 대장.
<laughs> 돼야지.
우리 행진이 저 혼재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혼자서 못 가요.
권성구 형님.
안국역까지 그 뭐죠? 자, 예. 아무것도 못해요. 예. 예. 회장님이고 그러시죠. 영상 남겨놓고 그러셔야 돼요.
이거요?
오늘 여기 그 모셔가지고, 저기 좋은 날 좀 말씀 좀 하세요.
예. 이거
예. 깃발도 좋은데, 베트남 전쟁도 있고, 예.
중요한 거는 나라가 중국 또 화교 또 뭐라고 할까요?
예. 천멸 중공, 시진핑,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하고 싸움하는 게 아니라 시진핑하고 지금 싸움하고 있고 그러시는 거잖아요.
예? 당연하죠, 당연하죠. 지금 나라가 화교하고 중국한테 맥혀서 국민들이 너무 모르니까.
예. 예. 예.
근데 중요한 건 그거를 따라다니는 민주당이나 야당 애들이 지금 그 공산법을 만들고 계속 악법을 만들어내서 저희들이 국민이 너무 모르잖아요.
예. 예. 예.
지금 매일 10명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그 악법을 만들어내는데 우리가 그걸 막아야 되거든요.
예. 아, 막아야죠.
근데 이거 법을 바꿔서 최하 진짜 국민이 사는 하나의 나라를 어떻게 10명의 법을 바꾸냐고요.
예. 예.
최하 그런 거는 국민의 의견을 듣든지 아니면 200명, 300명, 150명 이상이 찬성을 국회의원들이 해서 올리든지 그런 게 법을 바꿔야 되지.
예. 예.
이거는 무슨 뭐 동네 장난도 아니고 열대 명만 되면은 악법을 막 만들어내는 그런 법은 우리는 도저히 용납을 못하고 국민들이 이런 시스템을 이제는 국민들이 깨어나서, 그리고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이제는 정치 안에 사는 걸 알아야 돼요.
예. 예. 예.
예? 이 세상에는 지금 한 사람도 어린 애기가 태어나도 정치 안에 사는 걸 알아야 되는데, 저 좌파들의 프레임을 어떻게 시켰냐면은 정치 얘기하지 말아라.
예. 예. 아.
저희가 거기에 당한 거예요. 제가 구호를 하나 만든 게 있는데 말로만 주인이 되는 게 아니라 잠깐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예.
이거를 저는 옛날에 국민교육훈장처럼 외웠듯이 쟤들은 체제에 대한 걸 무조건 외치는 게 뭐냐면 미군 철수거든요.
예.
그리고 체제를 뭉개뜨리는 대통령, 우파 대통령을, 예? 탄핵시키는 게 쟤들의 방법이라면 우리는 내가 주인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처럼 내가 주인이다, 우리가 주인이다, 자유국민이 주인이다, 말뿐인 주인은 정치인의 노예다, 말뿐인 국민은 정치인의 노예다, 자유국민이여 동참하라, 애국에 동참하라, 젊은이에 동참하라, 애국에 동참하라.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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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한민국 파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예.
예.
그 구호를 우리가 전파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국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구호를 우리가 외쳐야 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저희가 준비했고, 그래서 깃발 부대로 또 우파들이 너무나 약해, 깃발이.
예.
자기네 단체의 깃발은 있는데 쟤들하고 싸우는 지금 저희가 쓴 게 그거거든요.
예, 저희 뭐 유튜브 연합회에서 알릴게요, 다요.
예. 예, 좀 알려가지고 가장 중요한 건 구호를 우리가 외쳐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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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합창되지만 하나의 애국 구호로 해서 좀 외쳐야 된다고 제가 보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제가, 혹시 제가 전화번호를 드릴 수 있으면은 제가 전화번호 한번 주세요. 그래서
봉준호 회장님 알죠? 봉준호.
아유, 제가 잘 알죠.
그걸로 전화하신대요.
아니, 그거
예. 예.
봉수 대장부터 이거 주시면 권 대표라면 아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알아요. 예, 예.
예, 예.
우리 회장, 그, 봉준호 회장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자, 지금 이제 여기 청년들이 나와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자, 청년들은 우리하고 좀 달라요. 우리는